과거 관음선원에는 나이가 많은 무려 270살이나 되는 금지장로가 있었습니다. 보통의 인간이라면 범접하기 힘든 나이 외에도 그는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어릴 적부터 사귀어온 흑곰요괴를 친구로 둔 것부터 시작해 승려임에도 모순되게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스님들이 입는 옷인 가사에 대한 욕심은 다른 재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또한 이런 모순된 특징 외에도 요괴들을 제자로 두었으니 인간이 되고 싶어 능어자에게 부탁하여 흑곰의 소개로 절에 들어온 광지, 광지에 의해 능어자와 흑곰의 관계가 돈독해질 것을 우려한 백의수사에 의해 제자가 된 강모가 있었습니다. 광모는 광지와 달리 인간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닌 요괴의 왕이 되고 싶은 정반대의 꿈이 있는 요괴였습니다. 지향점이 달라서일까요? 금지장로의 관심은 광지에게 쏠렸고 광모는 이런 상황이 못마땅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관음선원의 낯선 방문자 두 명이 들어오니 바로 서역으로 떠나는 삼장과 손오공이었습니다. 삼장은 관음선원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지만 하안금정을 가진 오공은 새 가사를 입어 멀쩡한 외관과 달리 절임에도 불구하고 힘이 없는 승려들과 심상치 않은 기운에 미심쩍어합니다. 여러모로 의심스럽지만 삼장의 고집에 어쩔 수 없이 절에 들어와 승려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금지장로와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금지장로의 제자를 보며 손오공은 요기와 관련된 질문하면서 압박하게 됩니다. 금지장로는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고 딴소리를 하며 큰 나라에서 왔으니 좋은 보물 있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승려이기에 불편한 주제를 피하려는 삼장 대신 오공이 대답하니 서역으로 출발하기 전 석가에게 받은 금당가사를 언급하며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금당가사를 직접 눈으로 본 금지장로는 한순간에 반하게 되고 눈물을 흘릴 정도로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는 삼장에게 밤새 천천히 보고 아침에 돌려준다는 부탁을 하게 되고 삼장은 거절하려 했으나 오공이 그들의 흑심을 이용하기 위해 삼장이 거절을 하기도 전에 허락하게 됩니다. 그날 밤 금란가사에 집착하는 스승의 모습을 본 광지는 금란가사를 얻기 위해서라면 살생을 저지를 것 같은 분위기에 스승을 위해 삼장을 죽이자는 이야기를 직접 하게 됩니다. 이때 평소 광지에게 열등감을 가진 강모는 삼장만 죽여서는 같이 있던 손오공이 문제가 되니 둘이 잠을 자는 야밤에 불을 놓아 모두 죽여야 한다고 합니다. 금지장로는 모처럼 강모를 칭찬하며 야밤에 불을 지필 것을 명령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던 오공은 삼장이 잠든 방을 지키기 위해 불꽃을 방어할 수 있는 피아조를 사용하여 보호하고 그들이 불을 지필 것을 오히려 기다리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삼장이 자던 방에 불을 놓는 순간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어오니 순식간에 관음선원 전체에 불이 번지게 되고 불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뒤늦게 정신을 차린 금지장로는 늦게나마 제자들에게 불을 놓지 말라고 하지만 이미 관음선원 전체에 불이 번진 뒤였습니다. 그는 절망스러운 상황에 벽에 머리를 박으며 자결하게 되고 그의 제자 강지, 강모는 각자 산속으로 숨어들게 됩니다. 한편 산 위에서 관음선원이 불이 난 것을 보고 도와주기 위해 달려오던 흑곰요괴는 오공이 미리 빼돌려둔 금란가사를 발견하게 되고 흑곰요괴 본인도 금란가사에 혹하여 이를 가져가게 되지만 삼장과 오공, 관세음보살에 의해 금란가사를 돌려주고 머리에 금고화를 씌워진 채 남해로 보내집니다. 어째선지 흑곰요괴는 제천대성이라 불리던 손오공의 육구를 들고 남해에서 흑풍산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돌아온 흑풍산에서 다시 예전과 같이 위세를 떨치기 위해서는 힘만으로는 예전처럼 흑풍산의 요괴들에게 인정을 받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흑풍대왕이라는 명성을 얻기 위해 그는 자신에게 충성하는 요괴들을 찾고 무너진 관음선원을 다시 세워 재물을 모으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우선 늑대들을 통솔하고자 자신의 옛 친우인 능어자를 되살리지만 그의 능력과 법술은 매우 얕아 불완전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되살아난 능어자는 옛날과 같이 평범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닌 자신의 늑대 수하들의 피와 살을 통해 목숨을 연명해야 했고 그런 현실에 회의감을 느끼고 후련히 사라지게 됩니다. 사라진 능어자에게 배신감을 느낀 흑곰요괴였지만 늑대 무리의 혼란을 잠재우는 게 우선이었던 흑풍대왕은 능어자를 대신할 늑대 우두머리를 세우니 바로 영어자였습니다. 그는 남해에서 올라올 때 같이 올라온 늑대 난민이었으나 흑풍대왕의 눈에 들어 영어자로 발탁되었습니다. 영어자는 기존의 능어자와 달리 신선이나 부처의 가르침보다는 힘과 기술을 중요시하여 기존 능어자 휘하에 있던 늑대들과 마찰을 빚었습니다. 갈등은 극에 달해 늑대들 간 내분이 일어나기 직전까지 가서야 흑풍대왕은 자신의 세력이 커짐에 따라 이들을 관리할 수 있는 존재, 자신의 옛 친우 금지장로를 떠올리게 됩니다. 지난번 능어자와 같이 이번에도 불완전한 기세해생의 술로 금지장로를 되살리지만 역시나 이번에도 그의 해생의 술은 실패하여 금지장로의 혼은 그의 시체와 결합하지 않고 금과 은, 동전이 합쳐져 어리숙한 요괴가 탄생했습니다. 잘못된 결합으로 금지장로는 생전의 모습과 달리 매우 난폭하여 시도 때도 없이 숲을 어질렀으니 흑풍대왕이 목표로 하던 흑풍산의 요괴들에게 존경을 얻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여 흑풍대왕은 금지장로를 봉인하고 그 열쇠를 종으로 만들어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하며 숲속에 은둔해 있던 금지장로의 제자 광지, 광모, 그리고 늑대 부하들 시켜 지키게 했습니다. 하지만 백의수사는 능어자의 부탁으로 종이 위치한 길목에서 흑풍대왕의 말을 따른 척하며 자신을 꺾을 능력이 있는 자에게 금지장로의 원혼을 없애줄 것을 몰래 부탁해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육군을 되찾아올 천명자가 흑풍산에 도착하니 천명자는 순식간에 흑풍대왕이 세운 세력들을 쓰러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늑대들을 시작으로 산의 입구를 지키는 청우, 그리고 금지장로를 봉인하는 광지, 광모, 백의수사까지 순식간에 해치우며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천명자는 백의수사의 부탁도 들어주어 그의 말대로 세 번째 종을 치기 위해 해당 장소에 가게 되고 그곳에는 사라졌던 능어자가 목을 매단 채 있었습니다. 늑대 수하들을 해치우고 종을 쳐 옛 관음선원에 들어서니 그곳에는 금지장로의 탐욕만큼 많은 보물이 있었으며 선원 중앙에는 머리가 깨진 채 죽은 그 모습 그대로 금지장로가 요괴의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천명자를 손오공으로 착각한 금지장로를 해치우면 그는 여전히 금란가사에 대한 욕심을 나타내면서도 동시에 후회하는 모습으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금지장로의 혼이 떠나서일까 능어자의 신체는 먼지처럼 사라지고 그의 품속에서는 피아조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수하들을 모두 잃은 흑풍대왕은 자신이 직접 나서 천명자에게 대항해보지만 그의 힘으로도 천명자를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直到 总有一天，你还有点本事，有种跟我来 山顶会会。
그는 산봉우리로 후퇴하며 천명자가 올 것을 대비해 산봉우리까지의 길에 자신의 부하들을 빽빽하게 배치하여 조금이라도 천명자의 힘을 빼려고 하지만 그런 그들을 손쉽게 돌파하고 다시 한번 그와 산 정상에서 맞붙게 됩니다.
那家伙曾经对我说：“眼不见心不乱，寻常修为，入一切相，破一切相，方得自在。”可是他自己看到那些东西后，不也疯了吗？
흑풍대왕은 본 모습으로 변해 자신의 특기인 불과 함께 천명자를 공격하지만 능어자에게서 얻은 피아조를 통해 그의 능력을 무력화하여 손쉽게 그를 해치웁니다. 그는 마지막 결투 장소를 산봉우리로 정한 이유를 보여주듯이 싸움에서 밀리자 곧바로 육군을 들고 도망치나
有点手段，今日本大王先不与你纠缠，此番不同往昔，无人与你助力。待我取走这宝贝，哪里不能重建宝刹？
육군은 스스로 천명자에게 되돌아오면서 흑곰은 그간 있었던 일을 이실직고하고 목숨을 구걸하면서 검은 신화 오공 1장의 스토리를 끝마칩니다.
大圣，哦不，小圣，小圣饶命，小圣饶命！我也是被那天庭胁迫，若非身不由己，好端端的，谁敢对那闹天宫的瘟神动手啊？
这熊怪说的倒不假，借再多的胆子，他也绝技不敢自己谋害大圣。这幕后指使定然另有其人。
况且这玩意儿邪乎得很，得来后根本不知如何炼化，只好高高供在上面，偶尔骗些小妖怪朝拜敛财而已。若小圣饶我这一次，我自当回到南海负荆请罪，重戴金箍，从此不再离开普陀半步。
哎，别听他掰扯，小猴子，赶紧先把大圣的遗物取回来看看。
百卷情，千般缘，色与空，弹指间。轮回路，有万次劫，求不得，闭上眼。一生功名茫如烟，浮尘落花观不倦。涅槃究竟寻常事，有情处不远。
口中念，心中念，现世报却方便。修行路无明尽，反动时莫等闲。一生功名情如烟，最苦人物在少年。最是烟火尽失眠，贪嗔痴看见。
师父，徒弟还是想不明白，出家人尘缘已断，金海尽干，长老他为何偏偏放不下一件衣裳？
若不披上这件衣裳，众生又怎知我尘缘已断，金海尽干？